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장시성에 위치한 매력적인 도시 간저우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간저우는 풍부한 역사와 다채로운 미식을 자랑하는 곳으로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 간저우, 어떤 도시일까요? 간저우는 장시성 남부에 자리 잡은 도시로 객가인의 고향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객가 문화는 간저우의 독특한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간저우는 중국 역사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으며 다양한 시대의 유적과 문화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도시 곳곳에서 역사적인 흔적을 발견할 수 있으며 객가 문화의 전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 간저우 여행, 무엇을 볼까요? 간저우는 볼거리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먼저 간저우 고성은 꼭 방문해야 할 곳입니다. 고성은 간저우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고 있으며 아름다운 건축물과 역사적인 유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벽을 따라 걸으며 도시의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간저우 박물관을 방문하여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박물관에는 다양한 유물과 자료가 전시되어 있으며 간저우의 과거와 현재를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통태남 풍경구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기암 괴석과 맑은 물, 울창한 숲이 어우러져 멋진 풍경을 선사합니다. 하이킹을 즐기거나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3. 간저우 미식, 무엇을 맛볼까요? 간저우는 미식의 도시로도 유명합니다. 객가 요리는 간저우 음식 문화의 핵심입니다. 객가 전통 음식은 신선한 재료와 독특한 조리법으로 만들어지며 깊은 풍미를 자랑합니다. 가장 먼저 간저우 쿵푸차를 맛보세요. 쿵푸차는 차를 우려내는 섬세한 기술과 다채로운 맛으로 유명합니다. 쿵푸차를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객가 쌀국수인 간저우 미엔타오를 맛보세요. 부드러운 면발과 풍성한 국물, 다양한 고명이 어우러져 훌륭한 맛을 냅니다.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간저우의 대표적인 간식인 간저우 탕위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쫄깃한 찹쌀떡 안에 달콤한 소가 들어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입니다. 4. 간저우 여행, 어떻게 갈까요? 간저우는 중국 주요 도시에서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이용하면 간저우 황진 공항 KOWLON Airport로 갈 수 있으며 기차를 이용하면 간저우 기차역으로 도착할 수 있습니다. 간저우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시내 이동도 편리합니다. 5. 간저우 여행 팁! 현지 문화를 존중하고 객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간저우는 더운 날씨가 지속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간저우는 안전한 도시이지만 여행 중에는 항상 소지품 관리에 유의하세요. 자, 이제 간저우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간저우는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여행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